제가 요즘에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이야기 여러분들에게도 많이 얘기하고, 이재명 대표와 정규재 대표가 했었던 그 토론회 대담에서 있었던 이야기, 이게 지금 저를 굉장히 많이 고민하게 만듭니다. 자, 민주진영이 박근혜를 피해자로 규정해야 하는 전략적인 이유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보수라는 인간들은요, 박근혜 탄핵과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벌어진 대학살극을 좌파의 잔인성, 폭력성 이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겁니다. 적폐청산 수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박근혜 측 인사들 200명이 구속이 됐어요. 그리고 5명이 자살을 하는 참극이 벌어졌습니다. 그걸 진두지휘한 인간이 누구냐? 윤석열이에요. 박근혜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윤석열을 문재인의 아바타이자 악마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런데 대선 주자가 없었던 국힘이요, 박근혜와 보수 대학살을 자행한 윤석열을 대선 주자 용병으로 영입을 합니다. 도저히 이재명을 이길 사람이 없으니까. 그리고 윤석열은 자신과 김건희의 비리를 덮기 위해서 태세 전환을 해버리고 문재인과 이재명을 잡아넣을 수 있는 적임자는 나뿐이다! 이렇게 탈을 써버려요. 국민의힘은 박근혜를 잡아놓고 보수 대괴멸을 자행한 윤석열은 문재인이 시켜서 한 것일 뿐이다 라는 괴상한 논리를 펼치면서 용병으로 영입을 했는데 박근혜 지지자들한테 이게 먹혔네? 이게 먹혔어! 그래서 박근혜는 죄가 없다, 윤석열 만세가 동시에 일어나는 괴상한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자, 윤석열이 내란을 일으켰어요. 온 국민이 다 봤습니다. 전 세계가 다 봤습니다. 무장한 군인들이 국회 유리창 깨고 들어오고 이런 걸 다 봤어. 국회 왜 헬기가 날아다니고 장갑차가 들어오고 다 봤는데 지지율이 35%, 37% 굳건합니다. 상식적으로 납득할 수가 없는 수치예요. 거기다가 모든 언론이 윤석열의 내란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실제 비상식적인 수치는 근데 변하지 않고 있어요. 레거시 미디어의 위력이 거의 소멸됐음을 증명하는 수치가 아니냐, 저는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전에는 조중동이 돌아서면 판이 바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조중동도 어느 정도 돌아섰는데도 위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35에서 37 이게 흔들리질 않아요. 극우 유튜버들이 조중동의 위치를 완전히 대체해버렸다. 이런 분석이 과장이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윤석열조차도 뉴스 보지 말고 유튜브를 보라고 말하고 다니니까 할 말 없지 않습니까? 조중동도 지금 굉장히 비판적인 태세를 취하고 있고 내란에 대해서는 다들 인정하는 분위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35가 굳건하다. 이 상황에서 정권이 바뀌었다고 우리가 생각합시다. 정권은 바뀔 거니까. 자, 정권이 바뀌면 우린 뭘 해야 돼요? 내란 세력의 뿌리를 뽑아야 됩니다. 완전히 발본색원해야 돼요. 자, 이 작업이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이게 진행이 된다고 우리가 상상을 해보자고요. 자, 이 찍들, 보수라는 인간들은요, 박근혜 탄핵 때 상황이 오버랩 될 것이 자명합니다. 좌파놈들은 정권만 잡으면 우리 진영 뿌리까지 뽑는다. 이런 저항심 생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면 내란 세력의 발본색원, 이게 힘을 받기 어렵다. 저항이 너무 심하고 여론이 굉장히 안 좋게 흘러가고 조중동도 이렇게까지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할 것이고 이재명 정부를 공격할 것이고 박근혜 때 상황이 떠오르면서 내란 세력을 뿌리 뽑는데 엄청난 방해가 일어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대가리들 몇 명만 제거하는 선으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자, 내란 세력은 반드시 뿌리까지, 그 씨앗까지 제거해야만 합니다. 이재명 대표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씨앗까지 제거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보수라고 하는 인간들의 일정 정도의 동의가 있어야지 확실히 가능해지지 않느냐. 내란 세력들에 대한 수사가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받아야만 확실한 제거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근데 지금 이 상황이 고착된 상태에서 내전 같은 상황에 대선을 치르고 이재명 정권이 들어갔어. 자, 내란 세력을 종식시키겠다, 뿌리 뽑겠다라는 수사가 진행이 되면 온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 있느냐. 엄청난 저항이 또 일어나게 될 거고 소수지만 걔네들이 또 거리에 쏟아져 나와가지고 난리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발본색원이 힘을 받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이게 제 생각인 거예요. 결국 해답은 윤석열을 공통의 적으로 규정하고 박근혜를 윤석열의 피해자로 규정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박근혜가 윤석열의 피해자일 수도 있겠다. 이런 질문을 던지는 거죠. 박근혜의 명예를 회복하는 게 옳은 일일 수도 있겠다. 이 얘기를 우리가 먼저 하는 거예요. 적폐청산이라는 이름으로 자행된 윤석열의 폭력적인 수사를 전면 재검토해야 한다는 의제를 우리가 먼저 던져주는 거죠. 윤석열이 수사했던 그 당시 박근혜 정권에 있었던 많은 감옥 갔었던 사람들, 전부 다 재조사를 해보자. 억울한 사람들이 없는지, 실제 억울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검찰에게 협조했던 사람들은 풀려나고요. 안 그랬던 사람들은 온갖 별건으로 다 합쳐가지고 감옥에 다 갔습니다. 이걸 우리가 먼저 풀자라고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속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박근혜가 윤석열의 피해자일 수 있겠다라는 말을 우리가 먼저 하는 거다. 물론 그 과정에서 문재인 정부에 있었던 수사행위 자체를 사과하라고 요구하겠죠. 야, 니들 사과가 먼저 아니냐? 그럼 사과하면 돼요. 우리도 윤석열한테 속았다. 문재인 대통령도 속았고 우리도 다 속았다. 니네 말을 듣지 않았다. 미안하다. 자, 우리 진영이 타격을 받을 만한 요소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박근혜 탄핵이 번복이 되겠습니까? 뭐 하겠습니까? 윤석열과 그 윤석열 똘마니들 검찰들만 조지면 되는 거 아닙니까? 물론 친문이라는 인간들의 발광은 엄청 셀 겁니다. 자, 이건 우리가 감당할 수 있잖아. Thank you, 발광해줘. 이건 우리가 감당할 수 있거든요. 자, 박근혜를 윤석열의 피해자로 규정짓는 게 우리 진영에 그 어떤 손해도 끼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찍질 진영에서는 박근혜의 억울함을 민주진영 우리 쪽에서 생각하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사람들 많이 있어요. 말이 통한다. 저 사람들 말이 통하네. 정규재, 조갑제 같은 영감님들 포섭해야 되는 거예요. 야, 좌파놈들 중에 말 통하는 사람들 여기 있다. 연합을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이찍 세력들이 내란을 옹호하는 극우 세력과 내란을 비판하는 세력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자, 우리는 내란을 비판하는 세력들과 연대해야 내란 세력 척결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들까지 합쳐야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를 가지고 내란 세력을 발본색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쪽 애들을 하나도 끌어들이지 못하고는 내란을 뿌리째 뽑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압도적인 민심이 동반돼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냥 제 생각은 그래요. 압도적인 민심을 얻은 수사가 가능해지면 극우 세력들의 힘이 줄어들죠. 그러면 한쪽으로 고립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전략은요, TK마저도 분열시킬 수가 있어요. TK에서 박근혜는 여전히 우리 공주님이거든요. 울어요, 막 사람들. 박근혜를 윤석열의 피해자로 두고 다시 명예회복을 위한 재심을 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세력과 윤석열이 잘못했다는 거냐, 윤석열은 죄가 없다라고 말하는 세력과 싸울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국민의힘을 완전히 괴멸시켜야 한다는 주장이 있어요. 저 역시도 그랬으면 좋겠는데, 내란 정당으로 완전히 해산시켰으면 좋겠는데, 근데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그게 능사는 아닌 것 같다는 겁니다. 정치는 적을 잘 상정해야 돼요.
적이 있어야 이깁니다. 적이 완전히 사라지잖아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자, 국힘이 괴멸한다? 어떤 놈들이 튀어나올지 상상하기 어렵죠. 예상하기가 어렵습니다. 불확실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적당한 욕망 덩어리들로 국힘이 존재를 하면 우리한테는 제일 이상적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정의로운 사람이 아닙니다. 이기는 게 정의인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국힘을 완전히 괴멸시키지 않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 시나리오가 가동이 된다면 국힘은요, 다시 친박 세력들의 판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박근혜는 죄가 없다 그랬지? 민주당에서도 박근혜가 죄가 없었네. 우리가 사과한다. 우리도 윤석열한테 속았다. 윤석열 대통령 되고 보니 윤석열이 정의로운 검사가 아니더라. 그래서 다시 확인해 보니까 박근혜 억울한 게 많았네. 미안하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흘러가면 국민의힘은 친박 세력이 다시 당권을 잡기 시작합니다. 자, 이게 가능한 거는 국힘이 너무나 예측 가능한 인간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그래요. 당권이 너무 좋아, 공천이 너무 좋아, 이런 사람들한테 만약에 이야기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 그러면 친박들이 다시 쓱 기어 올라온다니까? 박근혜는 죄가 없었다, 문재인은 사과하라, 민주당도 사과하라, 뭐 이런 애들이 당권을 잡아요. 그러면 우리 입장에선 thank you라는 겁니다. 사과하면 된다니까. 우리 미안해, 윤석열한테 우리도 속았어, 이러면 끝이에요. 자, 내란 세력 수사에 친윤들이 달려들어갑니다. 내란에 가담한 놈들, 우리 눈에 보이는 놈들이 있죠? 얘네들, 니네들 내란에 가담했어. 싹 다 잡혀 들어가고 국힘의 주도권 싸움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을 거고요. 박근혜의 억울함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고, 내가 봤을 때 많은 사람들이 뇌물죄는 진짜 억울하다. 왜냐? 박근혜가 받은 돈은 찾아내지 못했거든. 최순실이 받았는데 경제 공동체니까 최순실이 받은 돈만큼 박근혜가 받은 거야. 뭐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이런 거 좀 풀어주고 뇌물죄는 아니야. 받은 돈 없음 해줘도 그만이야. 우리 진영도 윤석열한테 속아서 미안해. 이렇게 제스처 해주면 국힘은 친박 세력들이 당권을 잡을 게 자명합니다. 자, 이제 국힘과 어느 정도 대화하는 게 가능해진다라는 거예요. 지금의 국힘은 아예 대화가 안 되잖아. 이 정도로 대화가 안 된 국힘은 존재한 적이 없습니다. 자, 박근혜가 다시 부활하는 거. 이게 국민의힘 미래에 도움이 될까? 안 돼요. TK 자민련으로 쪼그라드는 건 피할 수 없습니다. 선거하면 계속 질 거야, 민주당한테. 근데 위세가 이제 꺾인 국힘은요, 어떻게 되냐? 언제든지 극우 세력하고 손잡아야 되냐? 이 유혹에 빠질 수밖에 없어. 궁극적으로는 다시 손잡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친박 세력들, 말이 통하는 인간들하고 손잡고 내란 세력의 뿌리를 뽑아놓은 상태다. 손해볼 일이 전혀 없는 전략이 아니냐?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박근혜는 실제 피해를 봤습니다. 최순실도 실제 피해를 봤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태블릿 PC가 조작됐다라는 거 믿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너무 이상한 부분이 많잖아요. 그런 것들 진실 하나씩만 파헤쳐줘도 저쪽은 쪼개져요. 그리고 우리가 사과하면 돼. 박근혜 명예회복 우리가 도와줄게. 이재명 정권에서 박근혜 명예회복 시켜줄게. 뭐가 문제야? 명예 좀 회복한다고 우리가 손해볼 게 뭐가 있어? 윤석열의 악랄함만 드러낼 수 있다면 뭐든 해도 괜찮다라는 게 제 생각인 거예요. 아깝지 않아요. 그렇게 돼야 내란 세력들을 뿌리 뽑을 수 있습니다. 내란 세력을 뿌리 뽑으려면 압도적인 민심이 필요해요. 그러면 저쪽 애들, 이찍들의 분열이 필요합니다. 그거 없이는 완전히 뿌리 뽑는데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 자, 이게 지금 제가 고민하고 있는 거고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친문이라는 놈들만 발광을 할 거고요. 나머지들은 해볼만 합니다. 친문들이 발광해주면 좋아요, 저는. 아, 솎아낼 놈들이 저놈들이구나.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대표가 선이 그인다, 각을 세운다, 상관없어. 그것도 나쁘지 않아요. 여러모로 손해볼 게 없는 장사다. 이재명 정부가 앞장서서 박근혜 전 대통령의 명예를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하는 순간 저쪽 판이 완전히 뒤엎어지는 거예요. 아무것도 못해요. 하지 마라, 하라, 말도 못하는 거야. 그러면 국민의힘에서 욕심 많은 놈들이 당권 잡으려고 친박 세력들이 스물스물 기어올라서 당권을 잡는다니까요. 이렇게 해야 내란 세력을 뿌리 뽑을 수 있습니다. 저는 이재명 대표가 그리고 민주당이 꼭 이 전략을 썼으면 좋겠어요. 이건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도 꼭 필요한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란 세력을 정말 뿌리까지 씨앗까지 다 제거하지 않으면요, 대한민국도 어떻게 될지 몰라요. 진짜 절박한 마음으로 제가 이 시나리오를 써본 거거든요. 현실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에 두 번 다시 내란이 일어나지 않도록 만드는 것보다 중요한 건 없습니다. 박근혜 명예 좀 살려준다고 해서 우리한테 달라지는 거 없습니다. 실제 박근혜가 억울한 면도 분명히 있다고 저도 생각합니다. 윤석열과 한동훈에게 수사받았던 애들 중에 억울한 애들 분명히 있습니다. 안 그러면 5명이나 자살을 했겠습니까? 적폐청산 그 수사 과정에서? 이걸 파고들면 윤석열이 내란을 저지른 거에 대해서 두둔할 수 없게 된다. 그래야지만 내란 세력을 완전히 소탕할 수 있다. 이게 제 생각이고 제 전략이에요. 꼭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 이재명 대표가 현명한 전략을 잘 세웠으면 좋겠습니다.